진행하도록 하죠. 일단 크레타 반군 잡고 코르푸 요새 비활성화 시키고 배 아테네로 간 다음에 코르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동맹 하산 케이프. 하산 케이프면 있으나 마나지. 어? 아니지. <laughs> 깜짝이야. 까라시로 간 다음에 휴전 끝나자마자 오스만 투르크 전쟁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토가 150 될려나? 120. 여기 빼고 다 먹을 수 있겠다. 군사 테크 올려야 되기 때문에. 왈라키아. 왈라키아 원래 동방정계 province인데 개같은 폴란드 놈들이 가톨릭으로 국교를 아니 개종시켰네요. 어씨, 왜 이렇게 비싸? 잠깐. <laughs> 아니 왜 이렇게 비싸지 왈라키아? 왈라키아 이렇게 비쌌던가? 와, 미치겠네. 왈라키아 왜 이렇게 비싸? 오스트리아 보헤미아 관계도 마이너스야? 설마. 이란 관계도 과양장 카트 26,000. 개벌어진데? 좀 강력한 나라 없나? 스페인. 모스크바 동맹한다고 해가 안되고. 동군, 플랜더스, 프로방스, 잉글랜드, 보헤미아. 보헤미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보헤미아 관계도 개선 중이고요. 행정 너무 부족하다. 행정 집중 가고 5.75 반값인가? 아니구나. 정상가네. 선교 능력 좋은가? 생산효율보다 생산효율 써가지고 개종이나 합시다. 너무 비싸요. <laughs> 개종하다 등골 부셔지겠어 진짜. 씨. 너무 힘든 <laughs> 재정이 너무 힘들어요. 오스만 휴전 끝났고요. 일단 뭐 요쪽 오스만 국경 마찰 지역에다가 요새 활성화시키고 전쟁 가도록 하겠습니다. 설마 저 새끼들 북쪽으로 올라오겠어? 됐고.
사루안. 야, 바빠 나. 형 바빠요. 빨리 빨리 내놔. 89점. 오케이. 어우씨, 씨발 졸라 많다. 아, 다음은 이제 맘루크예요. 맘루크. 깨도 깨도 보스가 계속 나와. <laughs> 미치겠네 진짜. 뭐지 이거? 나 7등이야? 나 열강이네 그래도. 야, 군대 열심히 뽑아가지고 여기 공성하고 나 앙카라 공성하러 갈게요. 뭐야 이 새끼. 어? 씨. 또 뭐야? 이제 또 왈라키아야 왈라키아 씨. 호의가 계속되면 권리인 줄 알아요 저 새끼들 진짜. 씨. 행정 주세요. 코어 비용 426 졸라 비싸요. 인기 있는 종교 성교 능력 올려주세요. 아, 등골 빨아먹어도 개종합시다. 아씨, 공성하고 반군 잡아야겠다. 공작의 기술? 나 왕 아니야? 공국이야? <laughs> 씨발. 아, 나 공국이었어? 나 왕국인 줄 알았는데? 왕국인데 왜 성교사 3개야? 외교관 3개지? 잠깐만요. 씨. 저 새끼 왜 공성 왜 이렇게 빨라? 어허. 천천히 해, 이 새끼야. 어! 어! 씨, 졸라 아픈데? 씨! 나 왜 올렸지? <laughs> 왜 이렇게 바쁘니, 레이지야? <laughs> 천천히 해, 천천히 해. 공성하고 올라가면 털리겠다. 씨. 대종교회의 권위 받고요. 앙카라. 아, 또 바꿔야겠다, 씨. 과약증 때문에. 어그로 너무 끌리는데. 나이스. 잡고 66점. 술글라? 수글라로 가고. 아, 진짜. 아, 대출의 늪에서 벗어날 수 없는 것인가.
아씨, 니콜라스 바꿔야겠다. 안되겠다. 과학장이 너무 높아요 지금. 아니, 맘루크는 뭐 이해가. 근데 가톨릭 진영에서도 과학장이 너무 높으면 그것도 그거 나오는데 좀 그렇거든요. 86점. 나이스. 아, 들어 눕자, 씨. 참 먹고 살기 힘드네요. 어씨, 뭐야. 아니, 미친, 주변에 적대밖에 없냐? 아니, 미친, 주변에 적대밖에 없어? 직할지. 와, 미치겠다. 씨, 북쪽에 커무네스, 오스트리아, 맘루크, 베네치아. 와, 진짜 쇄국이다. 또 갇혔어. 이 새끼 루스 만들지 않은 이상 답도 없는데? 동맹 가능한 나라 체크. 어? 동아줄이라 잡자. 나폴리, 교황령, 밀란? 씨, 그냥 잡고 보자. 19,000. 일단 이게 썩은 동아줄인지 모르겠고 일단 잡고 보자. 일단 살자. 와, 씨, 대출 이자 11투까지. 아, 뭐야. 잠깐만요. 와, 씨발, 진짜 그만해. <laughs> 그만해. 와, 미치겠다, 씨. 그만해. 개새끼들아. 아, 또 미카엘로 바꿔야 됐네, 씨. 또 대출의 굴레. 또 돌고 도는 대출의 굴레, 씨. 언제나 제자리 걸음. 어우, 쉣. 이건 좀 빠져, 깨. 어우, 미친 새끼. 잠시만요. 군사 개편해야겠다. 아, 씨.
아, 돈도 없는데? 씨. 아이씨. 따서 갚으면 되는 거 아니여. 아, 진짜 개지랄을 하네 이 새끼들 진짜. 하, 배도 많아가지고 여기 막아버릴 수도 없고 이거. 배 좀 수리하고 막던지 합시다 씨. 아! 아, 대형선 그만 끌고 와. 아, 테크빨로 비벼야 되는데 이거. 아, 맘루크 모스크바잉 믿고 가야겠다. 안되겠다. 굳이 도하 페널티 마이너스 2 받으면서 들어갈 필요 없어. 아이씨. 비켜 이 개새끼야. 너 테크 11이지? 뒤져 새끼야 씨. 나 12야 새끼야. 뒤져 야만보 새끼들. 이건 좀? 이건 좀 아니라긴 했는데 테크빨이 있어가지고 귤 6점빨 있죠? 어? 쉣. 뭐가 이렇게 아프냐? 여기서 찌르고 올라갑시다. 술루가 요새. 빨리 요새를 공성해야지 이동할 만할 것 같아요. 맘루크 배수리하고 대형선 졸라 많네요. 이자 14투카 대출. 아, 또 재정에 또 마이너스네. 아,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laughs> 돌았니? 맘루크 새끼가 돌아가지고 씨. 정신 차려 이 새끼야. 술루가 털었고요.
야, 28%, 49%. 시간 내에 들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다. 어떻게든 되겠지 뭐. 어디! 얘들아! 이게 성전이야, 성전 레알로 이 쌍. 이게 뭐야. 아니 진짜 내가 너무 족밥인가? 나 너무 전쟁 걸어요. <laughs> 진짜 개어이없어. 아니 미친 새끼들, 폴란드가 전쟁 걸지 진짜, 뭐 베네치아가 뭐 시비 걸지 진짜, 마블크가 전쟁 걸지. 아, 돌겠어요 진짜. 이거 한번 이거 둘어 눕겠어 이거 진짜 이러다가. 새끼들 지랄하지 마. 어? <laughs> 이 새끼가. 와, 미친 새끼 배 저기 다 박아놨네. 내가 족밥으로 보인 이 새끼야. 우리 가톨릭 연합군들 예루살렘을 향하여 갑시다. For the 예루살렘. <clears throat> 아직 군대 별로 많진 않죠? 빨리 이거 칸다르 이게 전체 합병하고 아코뉴 빼고 합시다. 아코뉴 군대 얼마 나와? 15,000. 아코뉴 수도가 여기 발음이 하기 힘들다라고. 디아르베키르? 디아르베키르인가? 저쪽이 뭔가 저쪽 바로 다이렉트 못 가죠. 이제 공성하고 가야 돼요. 공성하고 바로 수도 털고, 예, 아코뉴 담근 다음에 아이씨, 군대 졸라 올라가네. 맘룩 새끼 여기 모스크바의 추위를 알까 니가? 네, 죄송합니다 여러분. 아, 씨, 맘루크 올라가고 있고요. 이 따뜻한 이집트에 살던 놈들이 모스크바 가면 이제 얼어 죽죠 이제. 속도 5로 할게요. 지금 상대방 군대 지금 싹 다 올라갔기 때문에 소모전으로 봐도 어이씨. 아, 저 해적 새끼는 진짜 <laughs> 그만해 새끼야. 어씨, 너무 박살난다 씨. 교환비 너무 개쓰레기인데? 수도 털로 갔고, 아, 수도. 샹. 설마. 모스크바 뭐야 저거.
저 독한 새끼 설마. 니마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하지 않나요? 칸다르. 맘루크 동맹 파기만 할게요. <clears throat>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어씨, 맘루크 모스크바 개 털린다. 괜찮니? 형 그거 그만 털고 올라가 이제. 올라가야겠다 형. 얘 동맹 누구야? 맘루크, 아스트라칸, 네지드, 맘루크, 가지부크. 괘씸죄로. 아, 시리아 먹고 싶다. 시리아 안 됐듯? 시리아는 제가 먹을 수 있으면 먹읍시다. 카라코뉴. 형, 빨리 올라가. 성인 출연 2짜리 반가. 모스크바 나 좀 좆됐다 씨. 야, 빨리 부셔 씨. 공성 하루종일 하냐 이 새끼야. 모스크바 형님 어그로 좀 열심히 좀 끌어주세요. 국경의 유목민. <laughs> 뭐야 이거 차가타 있니? 아닌데? <laughs> 명나라 봉변당했네? 뭐야 이거. 920. 삶의 기적 봉쇄 으찌라고요. 그냥 빨리 뚫자. 요새 빨리 뚫고 바로 카이로까지 가는 게 나을 듯.
맘루크 버티기 힘들걸? 어씨, 버틴다 저 새끼. 독한 새끼. 어? 야! 아, 좆될 뻔했다 씨. 좆될 뻔했다. 공성 풀릴 뻔. 하, 씨. 미치겠네. 아, 이 커뮤니스트 전쟁 거는 거 아니야 이 새끼? 7. 하, 씨, 모스크바 깨갱. 오스만 분리주의자. 그렇다면 슬슬 화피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듯. 시리아. 잠시만요. 아직 내려오는 좀 시간 걸리거든요. 뭐야 저 새끼 대형선이야? 아, 씨발 속았다. 아, 갤린 줄 알았지. 아직 급하진 않아요. 아이딘. 이게 욕심이 될지 아니면 49죠. 아, 욕심인가? 아이, 이 정도로 받고 나옵시다. 안티오크로 가지 말고 시리아 독립시킬 겁니다. 개새끼, 넌 죽었다. 하, 너의 팔다리를 잘라주지. 됐고, 코어 생성하고요.
한 개 정도 나쁘지 않아요. 우리 가톨릭 진영, 아니, 기독교 진영이 이겼다. 좆되는 줄 알았네. 빨리 비잔티움도 합병해야 되는데. 그만해 이 개새끼들아. 와, 미치겠네 씨. 계속 전쟁 거네. 못 버텨 씨. 아니 씨, 적당히 전쟁 걸어야지 미친놈들이. 전쟁 끝나고 전쟁 걸고 전쟁 끝나고 전쟁 걸고 어떻게 버티라는 거야 나보고 이거. 아니 못 버텨요 이거는. 나도 사람이야 미친 새끼들아 씨. 와 진짜 끝나지 않는 전쟁 진짜 토악질 나오네. 아 노브고로드 용병 씨 못 쓰는 거 <laughs> 보여주지 마. 와 진짜 이거 씨 어떻게 버티라고 나보고 이걸. 인력이 찰 시간도 없이 바로 전쟁 걸네 이 새끼들 진짜. 아 이럴 때 열광 개쓰레기가 이럴 때 열광. 아 열광 개쓸모없어 진짜. 씨 밑에 찍었네 헝가리. 장군 46. 33. 그나마 얘가 낫다 씨. 와 진짜 못 버티겠다 이거.